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감기 걸려가지고 목소리가 잘 안 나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라데온 토스전. 자, 굿서플 준비. 이번에도 선벌처 기반 영상을 찍어볼 거예요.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에스씨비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어,
서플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자, 십일 가스 갈게요. 십일 가스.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자, 십일 가스는 팩토리를 먼저 짓고 두 번째 서플. 자, 십삼 서치 준비. 일 번은 계속 boosting 해주고, 자, 자, 중간에 안 마주치죠? 마인 하나 뽑아주고, 팔십팔, 팔십구, 구십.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서플 지어주고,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마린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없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미네랄이 충분하지가 않습니다.
더 기다려야죠.
자, 엔서치로 한번 가볼게요. 엔서치 했는데 없으면은 약간 생내기라고 생각하면서 할게요.
급할수록 여유가 필요합니다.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에스씨비가 supply depot를 짓고 있어야죠. 이건 사령관의 문제예요.
자,
서플 또 막혔나요? 집중해야 됩니다.
자, 기본 삼 마린, 막서치 아니면은 사 마린까지도 뽑아줍니다.
없어, 없어. 일단 취소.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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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공격해줍니다. 삼서플 지어주고 출발. 애드온 까먹지 말고요. 이렇게 딱 잡아줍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가스 두 개 넣어주고 확인. 벙커 하나 일단 지어줄게요. 혹시 모르니까.
부속 건물 완성.
사업 돌아가고 삼파일럿 탱크 뽑아주고 드라 돌아온 거 봤네? 벙커 일단 짓지 마요. 얘네 보내주고 마린 이렇게 와주고 일단 mine up 될 때까지 초보는 그냥 숨겨놔요. 굳이 막 뭐 하려고 하지 마세요. 자, factory 하나 더 지어주고
연구 완료.
mine up 됐죠? Mine 더 가지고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선에 mine. 뭐야, factory 어디 갔어? Factory 두 팩 지어주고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삼렉 의도가 좀 보이죠? 자, 이제 엠베. 엠베가 좀 늦긴 했는데 다 봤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취소해주고 서플 하나 뚫어주고 자, 이제 삼 탱크 됐죠? Armory 하나 가지고 가스 가주면서 출발할 겁니다. 출발.
업그레이드 완료.
아, armory 일단 siege mode 하고 가야겠다.
자, 터렛 하나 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까 armory 안 갔죠? Armory 가지고 일단 출발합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끝났습니다.
자, 이제 속도가 붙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시간 끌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잡아줍니다. 여기 시즈 모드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서플 공일업 서플 터렛 아카데미 마이너 벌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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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다 봤는데 뭐가 없잖아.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그러면 이제 팩토리 늘려줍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득 많이 봤죠? 이제 아카데미 쭉쭉 서플도 많이 뚫어놨고 탱크탱크 일, 이, 삼, 사 사 번, 오 번, 사, 오 일, 이, 삼, 사 갑니다. 삼멀티 먹으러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coughs> 돈이 많이 남네. 돈이 팔 팩까지도 늘릴 수 있죠? 이 정도면 돈이 많으니. 에스씨비 전부 다 뽑아주고, 탱크 뭐 당장 할 거 없으니까 돌아오죠. 터렛, 터렛. 네, 이렇게 딱 박아주고 화면 지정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어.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일단 이렇게 마인을 좀 박고 서플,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서플, 서플 방업도 눌러줘요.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골리앗 네 개, 방업도 이제 완성돼가니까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한번 가지고, 너도 마인, 마인, 골리앗, 벌벌, 풀 안 막히게 잘 지어주고요. 터렛, 터렛, 팔 번, 터렛. <clears throat> 자, 이제 스캔, 스캔, 뭐 없죠? 게임 끝난 겁니다. 그냥 이제 진출 준비하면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지금 애드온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꼭 필요한 시점에 잘 됐네요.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딱. 서플, 서플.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 벌처도 잡아주고, 이렇게 들어가는 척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하면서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들어가 주면은 뭐가 있겠죠? 탱크, 탱크, 벌벌.
이때 추가로 들어가 줍니다.
적병력이 아군을 공격합니다. 잘 싸워야 해요.
위치부터 잘 잡아야죠. 집중할 때입니다.
그러고 나가줍니다. 자, 이제 전투에서 이길 생각만 하면 됩니다. Starport 하나 지어주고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서플 또 뚫어놔주고,
기본입니다.
자, 이 번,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자, 그리고 진출할 때는 멀티 또 하나 먹어주러 갑니다. 뭐 있는지 보고, 여기 있네 병력.
업그레이드 완료.
자, 시즈 모드, 골리앗 강제 attack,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지.
시작합니다.
어, 선불처 플레이 간단하죠? 십일 barrack 십삼 서치 동일하고요. 자, factory 짓고 서플 십일 가스일 땐, 그러면 십일 가스 기준으로는 서플 지을 때쯤에 첫 서치가 도달하니까 minimap으로 보고 아닌 것 같으면 이렇게 우클릭 찍어주고, 자, 질러진 걸 아쉽게 못 봤죠? 이제 초보분들은 이렇게 zealot 뽑은 걸 보면은 삼 서플에 사 마린 오 마린을 뽑아주는 게 좋긴 한데 십일 가스라서 vulture가 그만큼 빠르잖아. 자, 그리고 여기선 컨트롤 원질 원드랍 원프롭으로 한번 찌르려고 했네요.
자, 보면은 삼 pylon에 nexus 지었고 코어까지 돌아가고, 시간 빼볼까요? 오십칠 초, 삼십사 초, 삼 분 삼십 초, 무난한 이십삼 렙. 자, 아까 나간 dragoon이랑 요 새로 나온 dragoon이 나를 잡았잖아요. 그러면은 드라가 지금 여기 없는 거야. 벙커를 짓지 않습니다. 취소를 빨리 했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초보는 돌아다니면서 할 거 못하니까 그냥 mine 좀 어느 정도 개발될 때까지는 아무것도 안 합니다. 그래야 됩니다. 자, 아무것도 하지 마시고 mine 박아서 dragoon이 어느 위치쯤에 있을지 확인해 줍니다. 자, 이거 왜 mine을 딱히 안 지우네? 보통 옵저버가 이 분은 좀 늦었는데 육 분 십 초쯤이면 나와요. 그래서 원래는 turret을 박으면서 진출하는 건데 아까 워낙 다 봤기 때문에 <coughs> turret을 아끼죠. 정 불안하면 앞마당에 하나, 이렇게 두 개 정도. 자, 옵저버 동선 피해서 선빵. 원래는 siege mode까지 기다리고 여기서 siege mode 자리 잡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개인 영역. 게임 터졌죠, 사실상. 계속 이제 여기다가 이제 attack 알람이 뜨지, 토스는. 갈팡질팡 할게요. <laughs> 나누죠. 자, 일꾼 한 부대 넘게 차이가 나고 무조건 이기는 사이즈. 여기서 바로 이제 그냥 병력 뽕 뽑아서 가도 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남아서 그냥 command 낚아먹기 팔 패까지 늘려줍니다. 아이고, 이런 일이 있었구나. 이건 몰랐네. 자, 지금 probe 숫자를 계속 따라오고 있죠. 일꾼 숫자를. 이것 찍는데 돈 다 쓰니까 병력이 없고 인프라가 없는 거예요.
그렇다고 또 일꾼을 자, 뭐 병력을 잔뜩 찍어. 그럼 안 나가면 그만이야. 그러면 더 못 이겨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터졌죠. 봐도 뭐 할 수 있는 게 없죠? 강제 어택 해주는 거, 이것 때문에 게임 사이즈가 완전 정반대가 나올 수 있어서 골리앗은 내가 몇 번의 부대 지정한다 정해두고 무조건 강제 어택을 합니다. 이거 안 하면 진짜 이기는 걸 져. 그렇게 영상을 종료할게요.